안녕하세요. 오늘 이월 이십팔일 자, 보면 돈 버는 방송 오늘의 알트코인은 네, 아르고로 선택했습니다. ticker는 에이이알지오고요. 예, 화면 보면서 이어갈게요. 아르고는 확장 가능한 분산 신뢰 플랫폼을 지향하는 오픈소스 블록체인 플랫폼이죠. 자, 이렇게 얘기하면 사실 뭔 내용인지 모릅니다. 예, 뭔 내용인지 잘 모르죠. 예, 어, 이거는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하시는 분들이나 최근에, 최근에 주요 기업들과 금융기관들에서 테스트를 하고 있는 중요한, 어, 부분들이 뭔가 하면은 이렇게 퍼블릭 블록체인과 프라이빗 블록체인의 부분들을 각각 사용하는 이게 통합형, 그러니까 하이브리드 블록체인이죠. 이 부분들의 대표적인 형태가 주목받고 있는 게 아발란체입니다. 아발란체. 아발란체와 비슷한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래서 여기는 이제 기업 소프트웨어와 관련돼 있는 데이터베이스, 데이터베이스 부분들에 대한 요소, 개발자들이 합류돼서 예, 에스큐엘을 지원하는 예, 데이터베이스 언어입니다. 에스큐엘을 지원하는 smart contract을 지원하는 블록체인 프로, 프로젝트들이 이제 여러 있는 것 중에 아발란체가 있고, 그리고 국내 프로젝트 중에 아르고가 있는 겁니다. 예, 그런 부분들이 이제 기술적인 요소 부분에서 인정받으면서 사실 이전에 롯데에서도 여기에 이제 지원을 하는 부분들, 예, 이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르고에서 작년, 예, 작년 겨울 십이월 달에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토큰 수량을 줄이는 예, 병합, 십 대 일 비율의 병합, 액면 병합하는 부분에 대한 이제 제한이 됐는데, 이 부분은 투표가 일단 연기가 되긴 했었어요, 작년 말에. 그래서 이 부분이 정확하게 지금 현재 어떻게 됐는지까지는 아직 제가 파악을 못했지만, 예, 이런 부분들이나 이게 영향을 가격에 미치고 있었다. 예, 실제 차트를 봐도 작년 하반기 때부터 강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었고요. 예, 그 부분을 차트적으로 살펴보면 예, 이십일 년도 구간에서 이십이 년도 구간에서 큰 폭의 하락이 안 나왔어요. 아르고 역시. 그리고 이십삼 년도 구간의 움직임도 예, 그 구간의 확인 움직임들이 지속이 됐었고, 이런 부분들을 염두에 둔다면은 지금 현재 반등세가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이다. 예, 충분한 지지 테스트를 받고 전개되는 과정으로 보기 때문에 이 이후의 움직임은 이제 상승 추세를 염두에 두고 살펴봐도 무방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보고 있습니다. 예, 주봉 차트, 아르고 주봉 차트를 살펴보면요. 자, 이십일 년도 강한 상승 움직임이 나왔죠. 이때 우리가 항상, 항상 주목해서 보는 건 그거예요. 구간 끝에 대한 지지 테스트를 했는지 여부, 그리고 이후에 매물대 중요값 일 번, 이 번에 대한 매물대 확인을 했는지 여부를 지속적으로 확인합니다. 예, 이게 없었으면 약한 것, 그리고 이 매물대가 좀 하방적으로 내려와 있는지 상방에 있는지 뭐 이런 부분들도 주목해서 보는 거였습니다. 예, 그런 관점에서 아르고를 보면 이십일 년도 상반기 움직임 이후에 구간 끝 공략이 나왔고요. 그리고 매물대에 대한 확인이 다 됐습니다. 예, 그리고 앞 고점을 갱신하지는 못했어요. 앞 고점을 갱신한 종목도 있고 갱신하지 못한 종목도 있는데 아르고는 고점은 갱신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인 매물대 확인이 다 되었고 이후에 다시 지지 테스트가 나오고 또 매물대 확인을 하고 구간 끝, 구간 이탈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이어졌습니다. 예, 구간 끝, 구간 이탈에 대한 지지를 받고, 예, 이십삼 년도, 이십삼 년도 상반기에 반등세, 그리고 이십삼 년도 하반기 아까 액면병합 십 대 일로 하는 액면병합 이슈와 함께 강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그 움직임이 나오고 난 뒤에 이슈가 소멸되면서 사실상 조정에 들어갔어요. 주봉 차트입니다. 예, 주봉 차트를 보시고 계신 겁니다. 자, 요 움직임을 보게 되면 현재, 어, 이십일 년도 구간에서는 매물대 중요값 삼백십삼 원까지 다 지속적으로 확인이 됐다. 예, 사실상 매물대 확인은 다 된 종목이다. 아르고 역시 예, 이런 종목은 주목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매물대를 확인을 다 했다는 얘기는 저희들이 말하는 차트 체크에서 다음번에 움직임에서는 돌파가 나올 수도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예, 그 움직임이 나올 개연성을 상정하고 보고 있다, 보고 있다. 예, 그런 측면에서, 어, 시장을 지금 빠르게 주도하는 종목은 아니에요. 예, 강하게 상승을 예, 주도하는 형태는 아직은 갖추지는 못했는데, 예, 시장에서의 상승률이나 뭐 전반적인 부분들은 그런 거죠. 근데 탄탄한 지지를 유지 중이라는 측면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런 부분들에 조금 주목을 할 필요는 있습니다. 이십이 년도 구간의 반등 체크에서 구간 형성된 게 이십이 년 구간 끝까지도 이미 차트는 다 꼬리로 다 쳤어요. 근데 종가가 못 올라간 게 조금 아쉽죠. 예, 종가가 못 올라간 게 조금 아쉬운 겁니다.
예, 그런 이후의 움직임이 다시 하단 변곡에 대해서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를 만들었어요. 사실 이 하단 변곡에 대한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가 있었기 때문에 구간 끝 공략이 가능한 겁니다. 예, 그런데 확정적 음봉 종가 지지 이후의 반등은 우리가 고려하는 거는 종가의 회복이에요. 그럼 지금 주봉으로 보고 있잖아요. 주봉의 종가 회복을 보는 겁니다. 그 관점이 이백팔십사 원 위에 주봉의 종가가 올라가는지를 본다는 얘기로 해석하시면 돼요. 예, 그런데 꼬리만 찔렀죠. 예, 그래서 다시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오는 움직임은 명확히 이백팔십사 원 위로 주봉의 종가가 올라가기 위한 움직임으로 본다라고 저희들은 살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르고를 오늘의 알트코인으로 관찰을 계속하고 있었고, 움직임, 반등 움직임이 나와서 이에 대한 차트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예, 현재의 움직임을 보면, 예, 이때 구간 끝에 대한 이백팔십사 원에 대한 테스트 이후에 이백십구 원과 백팔십육 원에 대한 테스트를 예, 한 모습이고요. 현재는 여기 백팔십육 원에 대한 지지는 깨졌어요. 그리고 지지 테스트를 하지 않고 밀어 올리고 있고, 지금 현재 움직임에 반등 움직임이 지속되면 이백십구 원 위로 회복하는 움직임이 나오는지를 살핍니다. 이 움직임 과정에서 위로 추가 상승 여부를 살피는 부분이고요. 이 움직임이 이백팔십사 원 위에 종가가 확보가 되고 여기서의 추가 움직임이 나오면 바로 이십일 년도, 이십일 년도 중요값 이 번 이백사십구 원과 중요값 일 번 삼백십삼 원에 대한 공-, 종가 공략 여부를 살핍니다. 근데 앞에서 충분히 매물대 확인이 됐기 때문에 돌파 여부를 볼 수 있다라고 얘기를 이미 전제를 해드렸어요. 예, 차트의 움직임은 그렇게 구간이 이미 만들어져 있다라는 관점입니다. 여기서의 관점을 봐도 여기 백이십팔 원, 여기 양봉의 꼬리가 예, 백이십구 원이거든요. 그럼 사실상 백이십팔 원에 대해서는 지지 테스트를 하지 않고 밀어 올린 측면이 있어요. 그럼 여기를 안 올려고 하면요. 여기를 안 올려고 하면 이백사십구 원과 삼백십삼 원에서 확정적 지지를 지속적으로 유지해야 됩니다. 예, 중요값이 깨지면 구간 끝에 오는 걸로 보기 때문에 예, 이백사십구 원이 깨지면 안 되죠. 근데 이백사십구 원에 대한 공략 과정이 여기 구간 끝 공략 과정입니다. 여기가, 어, 사분의 일짜리 전체 이십일 년도 고점 이후의 하락 구간의 사분의 일짜리랑 사실상 겹칩니다. 이백오십칠 원. 예, 여기 팔분의 일짜리는 지속적으로 종가 확보하고 올라갔지만 지지를 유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스쳐가는 모습으로 이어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르고에서의 전, 전반적인 추가 상승을 유지하는 큰 틀에서의 관점을 보면 여기 사분의 일짜리 이백오십칠 원에서의 예, 지속적인 지지와 이백사십구 원 여기서의 지지 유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예, 종가 확보와 지지가 중요하다. 예, 현재 가격이 이백십 원입니다. 이백십 원이니까 현재 움직임이 명확하게 위를 보고 있다는 점은 좀 더 명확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 움직임이 이어지면 사실상 구간 이탈 위로 올라, 구간 끝 위로 올라서 중요값 공략이 나오고 나면 강세 포인트를 향해서 갈 개연성이 높아지는 거고, 이 과정에 자, 여기 지지장급 사백십오 원에 전체 하락 구간의 절반이 딱 있습니다. 사백이십구 원입니다. 우리가 요렇게 절반의 값 이분의 일, 사분의 일, 팔분의 일 값은 월봉에서도 종가를 확보해야 된다라고 살피고 있죠. 어, 전반적으로 알트코인들의 움직임을 보면, 오늘의 알트코인 분석에서 보면 가야 될 구간의 폭들이 보통 한 네 배에서 많게는 여덟 배 이런 부분들이 체크가 돼요. 근데 이게 지금 바로 가냐는 거예요. 바로 가기는 쉽지는 않을 거다. 바로 가기는 쉽지는 않을 거고, 이 움직임이 각각의 구간을 확보해야 되는 값들을 만족하면서 조정을 받으면서 전개될 개연성을 열어두고 본다는 정도의 관점을 가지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관점에서 중요한 요소가 뭔가 하면은, 이런 강한 상승세를 이어가려고 하면 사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을 보면 이미 작년에, 작년 하반기 들어오기 전에 오십이 평과 이백이 평에 뭘 만들었어요? 골든 크로스를 만들었어요. 이 움직임이 만들어져야지 강한 추세 상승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지금 현재 주봉에서 데드 크로스를 만들고 여기에 대한 테스트가 되었죠. 저희들이 시황에서 체크하는 형태도 여기서 같이 보는 데드 크로스에 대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추세 상승을 만들었고 이후에 조정 움직임과 오십이 평에 대한 지지도 유지한 상태에서 오십이 평을 다시 위로 끌어올리는 모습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백이 평 위로 올라왔죠. 그리고 단기평 위로 올라왔어요. 예, 이 모습의 지속이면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움직임은 예, 추가 상승이 만들어지면서 오십이 평이 이백이 평을 골든 크로스로 만드는지 여부를 관찰하고요. 이후, 이후 보통 오십이 평, 이백이 평, 그리고 골든 크로스 포인트에 대한 지지 테스트 정도는 염두에 두고요. 이 움직임이 마무리되면 예, 아르고도 본격적인 상승이 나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주봉이잖아요. 주봉이기 때문에 이번 반등 이후에 조정 테스트가 전개될 걸로는 예상은 하고 있어요.
그 움직임 이후에 찐 알트코인의 상승장과 함께 아르고 역시 강한 상승세, 앞에 절반을 돌파하는 움직임으로 이어질 개연성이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현재는 사분의 일 구간 위에 월봉의 종가가 확보되는 거, 오늘이 이월 이십팔일이니까 이월 월봉 마감 때 할지 삼월 때 할지를 보는 겁니다. 예, 그런 부분들에 대한 구간 움직임이 만들어지고 나면 사실 추가 상승을 위해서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십이 년도 주봉 차트 구간 그 이백팔십사 원에서의 지속적인 지지가 중요합니다. 예, 그런 부분들을 관찰을 하고요. 이게 실패하면은, 실패하면 다시 한 번 더 중요값에 대한 테스트가 전개되면서 팔분의 일 자리까지 테스트가 나올 수 있죠. 왜냐면 여기 테스트 안 하고 갔으니까. 예, 그런 부분들. 그러면 여기가 중요한 이제 golden cross point가 형성이 될 계기가 있겠죠. 자, 요런 정도는 이후의 움직임을 조정 구간에서 어디서 접근을 해야 되는지까지 지금 몇 개월치 얘기가 이 지금 오늘의 알트코인 내용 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뭐 저희가 예상한 대로 차트가 무조건 글로 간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 움직임이 전개되는지를 우리는 그래서 이런 값들을 통해서 지지 여부, 종가 회복 여부를 통해서 체크포인트 움직임을 계속 지속적으로 추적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런 부분들을 보는 시야를 넓히는 과정이 계속 얘기드리지만 저희 기본 강의와 저희들 케어방의 심화 강의를 통해서 원리를 배우고 하는 겁니다. 예, 단순히 픽을 받아서 좋다, 이거는 너무 단편적이고요. 그리고 앞으로의 시장은 그렇게 접근하면 큰 낭패를 봅니다. 진짜로 큰 낭패를 보고요. 예, 그리고 예, 그냥 사놓고 사서 사서 홀딩하는 걸로만 무조건 간다라고 하는 전형적인 buy and holding 전략으로만 접근하시면 이 역시 큰 수익 보기 쉽지 않으실 거예요. 이런 내용들은 사실 글로벌 투자사들도 글로벌 투자사들도 이런 부분들에 대한 전략 변경, managing을 하는 부분들, 전체적인 포트폴리오를 managing하면서 시장의 움직임을 따라가는 전략들로 바뀌고 있어요. 아이엠머니에서 얘기하는 내용들도 역시 이런 내용인 거예요. 그냥 buy하고 홀딩하는 걸로 수익 내겠다라는 시장이 이제는 쉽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레벨을 극강으로 올리려고 저희들이 지속적으로 계속 교육도 하고 하면서 진행을 하는 겁니다. 예, 여러분들만 좋아진 게 아니라 저희들도 같이 좋아지기 위한 이 지금 노력 과정이다. 이게 아직 완성은 안 됐어요. 예. 그래서 그 과정에 여러분도 함께 하자고 계속 저희들이 해드리고 있고, 이런 부분들의 배운 것들을 오늘의 알트코인들이 이렇게 시황 나가는 거 체크하는 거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level up을 하시라고 하는 거고, 물론 그런 거 안 하시는 분들이 오늘의 알트코인 보셔도 충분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예, 그렇지만 일정 시간이 지나고 나면 한계에 부딪히게 될 겁니다. 한계. 그래서 저희들이 계속 언급하는 게 뭔가, 저희들이 제시해드리는 값 그 자체에 값, 값에 매몰되지 마라고 하는 거예요. 그거는 저희들이 여러분들한테 주는 여러 가지 내용 중에 가장 표피적인 내용일 뿐이에요. 본질적인 내용에 다다르지 못하고 표피에서만 계속 머무르시면 그 정도 수익밖에는 얻을 수 없을 겁니다. 물론 손해는 보지 않아요. 예, 어쨌든 예, 지금 현재 구간에서 일봉 차트도 같이 보게 되면요. 자, 일봉 차트를 살펴보면 이십일 년도 구간을 보면 여기 파동이 나와 있죠. 일 파동이 있고 이 파동이 있어요. 일 파동이 있고 이 파동이 있거든요. 예, 지금은 보통은 이제 이십일 년도 일 파동의 구간을 공략하는 과정으로 많이 보거든요. 예, 일 파동 구간. 그럼 여기가 상단 변곡이 사백사십오 원이 됩니다. 오, 그럼 벌써 절반을 넘어서는 움직임이 되죠. 예, 절반에 대한 공략 과정이 되는 거예요. 이 앞에 일봉 차트를 보면 이미 딱 쌍봉이 크게 나와 있죠. 예, 크게 나와 있고 구간 움직임이 자, 여기를 향해 있다는 움직임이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저희들이 체크하는 방식에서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매물대 공략 과정들을 조금 더 염두에 두고 보면은 자, 여기 삼백 원대 공략 여부, 그리고 여기 중요값에 대한 공략, 여기에 종가 회복까지를 해서 완전히 돌파가 이어지냐 하면은 그것까지는 쉽지 않을 거다. 근데 여기 사분의 일 위에 월봉의 종가를 확보하는지를 지속 관찰하고요. 예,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일봉 차트에서는 중요값, 그리고 구간끝 삼백삼십육 원, 그러니까 삼백 원대에 대한 지속적인 공략은 이루어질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 움직임이 염두에 되고 여기를 올라오면 삼백삼십육 원의 지지는 여기 삼십, 삼백삼십팔 원의 지지하고 이어지죠. 예, 이 움직임이 이어지면 여기 구간대에 대한 확인이 들어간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앞에 이미 매물대 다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돌파하는 시점에서는 사실 중요값 지-, 절반의 지지를 받으면 추가 상승으로 볼 수 있어요. 저희들은 이 움직임을 하반기 때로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번의 큰 움직임과 조정과 그리고 지속적인 상승 추세의 전환, 장기 차트에서도 이 움직임을 염두에 두고 살피고 있기 때문에 뭐 저희들 보통 오늘의 알트 찍으면 유효가 한 삼 개월에서 일 년 가까이 갑니다. 작년에 찍었던 아르고 차트에 보면 이 내용들 이미 다 나와 있습니다. 다 나와 있어요. 차트의 움직임에 대한 의견들도 이미 다 나와 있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그런 부분들을 좀 놓치는 측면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구간 끝 구간에 대한 부분도 저희들이 보는 피보나치 구간에 대한 값으로 다시 한번 더 살펴보면, 자, 여기도 보면 이미 구간의 움직임이 여기 이십삼 년도 상반기에 나왔던 파동의 구간의 움직임을 보면 이백오십구 원 위로 올라오면 여기 지금 구간 끝이죠. 이백육십팔 원입니다. 여기 위로 올라서 지지받으면 이 움직, 그러면 여기가 사백, 사분의 일 자리입니다. 사분의 일, 삼 자, 사분의 일 자리가 이백오십칠 원이거든요. 지금 겹칩니다. 다. 여기 위로의 회복과 지지가 이어지면 이 움직임은 파, 삼 파, 사 파의 움직임이 전개될 수 있고, 이러면 절반을 공략할 수 있다. 근데 이 과정에서 이 파를 예, 명확하게 회복해서 지지받는 모습들을 염두에 둬야 됩니다. 그러면 일 파와 이 파 움직임, 그리고 조정, 그리고 삼 파와 사 파의 움직임으로 연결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이 움직임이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가 그냥 한 번에 갈 수도 있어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구간의 움직임을 열어두고 본다라고 저희들은 얘기를 하고 추적하면서 예, 매도 부분에 대한 판단을 하는 겁니다. 예, 이 파동 구간은 예, 이 파동 구간은 이백구십육 원에서 삼백오십오 원이고요. 삼 파동은 삼백구십이 원에서 사백오십일 원, 사 파동은 사백팔십팔 원에서 오백사십칠 원입니다. 그리고 오 파동이 오백팔십사 원이고, 자, 여기 구간과 함께 여기에 피보나치 구간도 같이 영향을 받고 있는 중이니까 현재는 삼백 원대 위로의 회복 움직임을 우선적으로 살피시라. 예, 그 구간 일봉 차트에서는 삼백 원대 진입을 조금 염두에 두시면서 실제로 그 움직임이 이어지는지 여부를 관찰하시면 되고요. 이 움직임에서는 이백삼십육 원 위로 올라오는 게 되돌림 상승입니다. 되돌림 상승이에요. 예, 그런 움직임이 전개되는지를 예, 꼭 확인을 하시면서 보셔야 돼요. 이백삼십육 원에 대한 되돌림 상승 추가 돌파 움직임이 안 나오면은 예, 이 움직임은 또 다시, 다시 조정이 나올 수 있어요. 예, 그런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을 이해하시면서 보시면 현재 움직임이 좀 더 여기 위로 올라왔다가 지지 테스트를 하고 올라갈 개연성을 열어두고 본다. 일봉 차트에서는. 자, 요 정도로 예, 아르고 차트, 아르고 차트도 예, 중장, 지금 현재 전반적으로 알트코인들의 움직임들은 예, 그 구간을 만들어가기 위한 움직임, 이십사 년도 하반기에 강한 알트코인의 움직임들을 만들어가기 위한 예, 구간 확보 움직임들이 지속되고 있다라는 관점으로 살피고 있다는 내용들, 예, 여기 공통적인 내용들입니다. 예, 이런 부분들을 잘 캐치하셔서 투자를 하는데 타이밍이나 이런 부분들을 살피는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알트코인 아르고, 아르고에서도 이번에 좋은 결과를 얻기를 기대합니다. 예, 감사합니다.